내가 우리 집 부엌에서 그의 좋아하는 파스타를 만들고 서 있었어요. 수백 번이나 해왔던 것처럼. 그때 카운터 위에 있던 내 휴대폰이 미친 듯이 진동하기 시작했죠. 알림, 멘션, 태그, 공유가 끊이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무슨 오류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첫 번째 링크를 클릭했을 때 내 세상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한 동영상이었어요. 나와, 그와, 한 호텔 방, 그리고 그것은 사방에 퍼져 있었죠. 3주 전만 해도 나는 내 결혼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조나스와 저는 6년째 결혼 생활을 해왔죠. 처음 4년은 마법 같았어요. 인디 영화나 비싼 감사 카드에서나 볼 법한 사랑이었죠. 하지만 우리가 두 번째 아이를 잃은 후 뭔가가 바뀌었어요. 우리는 대화를, 웃음을 멈췄어요. 그는 일에 더 늦게까지 남았고 나는 조용히, 때로는 그가 듣지 못하도록 샤워를 하면서 울었죠. 우리는 같은 지붕 아래 살고 있었지만 마음은 태양계만큼이나 멀어져 있었어요. 나는 그에게 상담을 받자고 사정했어요. 그는 항상 변명뿐이었죠. 너무 피곤하다. 너무 바쁘다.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는 우리가 과거를 바꿀 순 없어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나는 과거를 바꾸고 싶었던 게 아니었어요. 그냥 내가 결혼한 그 남자와의 미래를 원했을 뿐이죠. 그때 코리를 만났어요. 그것은 뭐가 될 거라 생각지 않았죠. 그는 내가 일하던 갤러리의 신입 사원이었어요. 마케팅과 SNS를 담당하고 있었죠. 그는 내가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않고서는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들었던 날조차도 웃게 만드는 어이없는 웃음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컵에 바보 같은 낙서를 그려서 커피를 가져다 주었고 내가 어땠는지 물어보고는 진심으로 경청했죠. 전시 캠페인을 위해 늦게까지 일하던 어느 날 밤, 그는 빗속에서 내 차까지 걸어 데려다 주었어요. 그는 키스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산을 들고서 이렇게 말했죠. 당신은 자신을 투명인간처럼 느끼지 않게 해줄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어요. 나는 집까지 가는 내내 울었어요. 2주 후 나는 그와 잤어요. 내가 악당처럼 들리지 않으면서 이것을 설명할 방법을 모르겠어요. 어쩌면 내가 악당일지도 모르죠. 그저 오랫동안 처음으로 나는 참아주는 존재가 아니라 필요로 하는 존재로 느껴졌다는 것만 알아요. 원해졌어요. 그것은 그날 밤 이상이 될 일은 아니었어요. 나는 내가 남편을 사랑한다고, 이것은 실수였다고 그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나는 내 방식대로 그 말을 진심으로 믿었죠. 하지만 그것은 다시 또 일어났어요.
우리는 항상 조심했고 신중했어요. 호텔 예약은 가짜 이름으로, 메시지는 불현명 계정으로요. 우리가 하는 일이 틀렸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저 누군가가 알아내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뿐이었죠. 누군가가 알아내기 전까지는. 나는 아직도 누가 그 영상을 찍었는지 모릅니다. 코리는 자긴 아니라고 맹세했어요. 나만큼 충격받았다고 했죠. 하지만 누군가가 그 호텔방에서 우리를 촬영했어요. 그리고 그냥 촬영만 한 게 아니었죠. 편집이 되어 있었어요. 앵글, 슬로우 모션, 자막, 배경 음악까지. 동영상 제목은 자기 결혼했다면서요. 이것 보세요 였어요. 그것은 하룻밤 사이에 입소문을 탔죠. 레딧과 틱톡뿐만 아니라 수상한 가십블로그와 비밀 포럼에서도요. 누군가가 댓글에 우리 직장 인스타그램을 태그했어요. 내 이름, 내 얼굴, 내 갤러리, 심지어 조나스의 프로필까지. 조나스는 그것을 보았을 때 소리 지르지도 아무것도 집어던지지도 않았어요. 그는 그냥 노트북을 닫고 내가 본 것 중 가장 공허한 표정으로 나를 보며 얼마나 오래? 라고 물었어요. 나는 입을 열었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거짓말하지 마, 그가 덧붙였어요. 나에게 한 가지 진실은 들을 자격이 있어? 3개월이야, 내가 속삭였죠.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일어나 문을 나갔어요. 그는 자기 열쇠도 가져가지 않았죠. 다음 날 나는 해고되었어요. 공식적으로는 공중도덕 위반을 이유로 들었지만 우리 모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았죠. 내 휴대폰은 여전히 미쳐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를 조롱했고 다른 사람들은 나를 변호했어요. 몇몇은 마치 내가 유명한 바람피운 연예인이라도 된 것처럼 인터뷰를 시도하기까지 했죠. 코리는 전화를 상시했어요. 나는 그를 차단했죠. 나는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결국 조나스가 돌아왔어요. 화해하려고 아니라 가방을 싸려고요. 그는 이미 아파트를 구했더군요. 조용한 동네였어요. 반려동물 없고 산만한 것 없이 나는 그에게 이야기하고 싶은지 상담을 뭐든지 시도해 볼 수 있는지 물었어요. 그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너는 우리를 고칠 기회가 있었어. 너는 그저 지름길을 택했을 뿐이야. 그는 옳았어요. 그가 떠난 후 몇 주 동안 나는 그 영상 아래 댓글들을 훑어봤어요. 벌을 원해서가 아니라 이해를 구하고 싶어서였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이해도 보여주지 않았어요.
녀석 역겹네, 자기 인생 자기가 망쳤어, 자업자득이지. 하지만 한 댓글이 내 마음에 꽂혔어요. 이렇게 써 있었죠. 가장 슬픈 점은 그녀도 probably 자기 남편을 사랑했을 거라는 거야. 그녀는 그저 고통을 제대로 감당할 만큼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것은 내 마음을 뒤흔들었어요. 나는 혼자 상담을 시작했어요. 조나스를 되찾으려고가 아니라 내가 묻어두었던 것들과 마주하려고요. 그 슬픔, 그 죄책감, 그 외로움을. 나는 상담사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그녀는 내 선택을 용서하지 않았지만 그 선택들로 나를 정의하지도 않았어요. 조나스와는 한 달쯤 후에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 위해 한 번 더 만났어요. 그는 다르게 보였어요. 더 강해 보이고 더 행복해 보였죠. 아마도. 나는 그에게 바람핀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비겁한 방식으로 우리를 포기한 것에 대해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널 미워하지는 않아. 하지만 다시는 내 곁에 있을 수 없어. 공정했죠. 그 동영상은 결국 사람들의 피드 상단에서 사라졌어요. 새로운 스캔들이 내 것을 대체했죠. 인터넷은 나아갔지만 나는 아니었어요. 당신은 부끄러움을 삭제할 수 없어요. 그냥 살아가야 하죠. 나는 새로운 직장을 구했어요. 재택근무에 익명으로요. 나는 도망치려고가 아니라 천천히, 조용히 다시 세우기 위해 다른 도시로 이사했어요. 나는 아직도 가끔 그 일을 기억하는 낯선 사람들의 DM을 받아요. 어떤 사람들은 가십을 원하고, 어떤 사람들은 결말을 알고 싶어 하고, 몇몇은 자기들도 똑같은 일을 했고, 아직도 조각들을 맞추려고 노력 중이라고 말하려 하죠. 나는 하나하나 모두 답장해요. 4K 나는 더 이상 깔끔한 구원의 이야기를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나는 흉터와 그것이 우리에게 다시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상기시켜주는 방식을 믿어요. 나는 아직도 조나스를 사랑해요. 아마도 항상 그럴 거예요. 하지만 사랑은, 내가 배운 바로는 누군가를 해칠 수 있는 무료 통행권이 아니에요. 그것은 배반을 정당화하지 않아요. 그것은 고통을 되돌릴 수 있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 내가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내가 한 일을 지우지 않을 거예요. 나는 돌아가서 그를 위해 싸울 거예요. 그때, 그 일이 스틸 의미 있을 때, 그 침묵이 벽으로 변하기 전에, 그의 눈이 나를 보고 있을 때, 그 눈이 나를 집처럼 바라보고 있을 때로요. 하지만 지금 나는 이 이야기에 무게를 지고 살아갑니다. 가장 잘못된 이유로 입소문을 탄 이야기, 내가 움찔하지 않고서는 다시 말할 수 없는 이야기를요. 그리고 나는 동정을 받으려서가 아니라 경고로서 이 이야기를 공유합니다.
만약 당신이 바람이 고통을 사라지게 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아니에요. 그것은 그저 그 고통이 절대 끝나지 않게 할 뿐이에요.